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미국 시청자들이 뽑은 역대 한국 최고의 남자 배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저희 채널에서 미국 투표 사이트 랭커에 올라온 한류와 관련된 투표를 자주 소개해드립니다. 이유는 그냥 흥미롭기 때문입니다. 미국 투표 사이트에서 한류와 관련된 투표들이 그것도 엄청나게 많이 다양하게 또 엄청난 인원들이 투표를 진행하고 계속해서 그 투표가 업데이트되고 있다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이 미국 사이트 랭커는 월 4천만 명이 이용하는 미국 최대 투표 사이트고 지금까지 누적 투표만 14억 명이 하고 있는 많은 미국인들이 이용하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지금까지 역대 최고의 K드라마, 역대 최고의 한국 여배우, 역대 최고의 한국 영화, 역대 최고의 사극 등을 소개시켜드렸는데 오늘은 역대 최고의 한국 남자 배우 순위를 정하고 있어서 살펴봅니다. 총 후보 113명의 한국 남자 배우를 소개하고 있고 과거 배우부터 지금 현재 핫한 배우들까지 다양합니다. 총 투표에 참가한 미국 시청자는 16만 2,400명이고 이 투표의 업데이트 날짜는 6월 15일입니다. 아쉬운 것은 선적고 테러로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는 변우석이 후보에 아직 올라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투표 결과는 한국인이 투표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과 많이 다른 결과도 있을 것입니다. 확실히 넷플릭스 중심으로 한국 배우를 접하는 미국 시청자들이기 때문에 넷플릭스 영화 드라마에 많이 출연한 배우들이 상위권에 올라 있습니다. 다음은 왜 이 투표를 하고 있는지 취지 설명글입니다. 볼만한 좋은 한국 영화를 결정하고 있다면 역대 최고의 한국 배우가 출연하는 영화를 시청해보세요. 가장 높은 연봉을 받는 스타를 찾고 있든 인기 있는 한국 배우를 찾고 있든 이 유명한 한국 남자 배우의 목록에는 40세 이상의 나이 많은 배우뿐만 아니라 신인과 젊은 유명인도 포함됩니다. 가장 재능 있는 한국 배우 중 한 명인 송강호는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오스카 작품상을 수상한 이후 더욱 국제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이병헌, 공유, 현빈은 영화 한국 드라마로 잘 알려진 한국의 인기 배우들입니다. 한국 최고의 배우에게 투표하고 목록에서 누락된 경우 추천해주세요. 22. 김선호. 매력적인 보조개를 자랑하는 김선호는 스타트업, 백일의 낭군님 등 인기 드라마에서 사랑스러운 연기를 선보이며 단숨에 유명세를 탔습니다.
그의 연기가 더욱 빛을 발하는 가운데 그가 앞으로 선보일 작품과 그가 어떤 캐릭터를 생생하게 담아낼지 기대가 쏠립니다. 19위 박보검. 대한민국 방송계의 보이시한 매력을 지닌 박보검은 응답하라 1988, 남자친구 등 드라마에서 인상적인 연기로 곳곳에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애틋한 역할과 따뜻한 역할을 모두 능숙하게 소화하는 그의 진정한 따뜻함과 매혹적인 재능은 그가 팬들 사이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입니다. 18위 이준기. 무한한 열정과 헌신으로 유명한 배우 이준기는 자신이 연기하는 캐릭터 하나하나를 능숙하게 소화하며 보보경심려, 무법변호사 등 드라마에서 눈부신 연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의 강렬한 존재감과 복잡하고 다층적인 캐릭터를 연기하는 능력은 한국 배우들의 전당에서 그의 입지를 확고히 합니다. 17위 우도환. 대세의 길을 걷고 있는 라이징 스타 우도환은 더킹 영혼의 군주, 구해줘 등 드라마에서 역동적인 연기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화면 속 강렬한 존재감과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하는 능력으로 그는 빠르게 무시할 수 없는 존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16위 김우빈. 연기파 배우 김우빈은 상속자들, 함부로 애틋하게 등 드라마에서 강렬한 연기로 팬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놀라운 깊이와 다재다능함은 그를 작은 화면과 큰 화면 모두에서 인기 있는 인재로 만듭니다. 15위 이민호. 숨막히는 다재다능한 연기로 사랑받는 배우 이민호는 꽃보다 남자, 시티헌터, 더킹 영혼의 군주 등 드라마에서 다양한 역할을 맡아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위엄 있는 자세와 따뜻한 카리스마는 업계의 레전드로서의 위상을 계속해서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14위 차은우. 다재다능한 아이돌 출신 배우 차은우는 드라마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 여신강림 등을 통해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잘생긴 비주얼과 매력적인 화면 존재감으로 그는 자신이 단지 예쁜 얼굴 그 이상임을 계속해서 증명하고 있습니다. 13위 송강. 송강의 주목할 만한 주연으로는 좋아하면 울리는, 스위트홈, 알고 있지만, 나빌레라가 있습니다. 제57회 백상예술대상에서 송강은 TV 부문 신인 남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12위 최우식. 드라마 코미디를 넘나드는 배우 최우식은 영화 기생충, 드라마 쌈마이웨이 등 기억에 남는 배역으로 업계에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정서적 지적 수준 모두에서 시청자와 소통하는 그의 놀라운 능력은 그를 동료들 사이에서 두각을 나타나게 만들었습니다. 11위 송중기. 태양의 후예, 아스달 연대기 등 드라마에서 기억에 남는 역할을 맡은 송중기는 도전적이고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하는 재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비평가들의 호평을 받은 영화 늑대소년에서의 그의 연기는 시청자와 비평가 모두에게 지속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10위 현빈. 잊혀지지 않는 캐릭터를 만들어내는 남다른 능력을 지닌 배우 현빈은 사랑의 불시착, 시크릿 가든, 내 이름은 김삼순 등으로 시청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마음을 사로잡는 배우의 매력적인 능력과 흔들리지 않는 헌신은 그를 업계의 진정한 초석으로 만듭니다. 9위 이종석, W 두 개의 세계 등 흥미로운 스릴러 작품부터 당신이 잠든 사이에 등 감동적인 로맨스 작품까지 이종석의 배우로서 폭넓은 스펙트럼은 전 연령층의 관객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완벽한 타이밍과 강렬한 존재감으로 그는 계속해서 전세계 팬들의 마음속에 틈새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8위 정해인. 옆집 소년 매력으로 알려진 정해인은 드라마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 봄밤 등에서 사랑스러운 연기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은 바 있습니다. 사랑스러운 미소와 거부할 수 없는 재능으로 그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캐릭터를 쉽게 만들어냅니다. 7위 박형식. 다재다능한 배우이자 가수인 박형식은 드라마 힘센 여자 도봉순, 슈추 등에서 훈훈한 연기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K-POP 그룹 제국의 아이들의 멤버로서 음악적 실력으로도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6위 남주혁. 실력파 배우 남주혁은 자신이 맡은 캐릭터에 생기를 불어넣으며 팬들의 마음속에 생생하게 남았습니다. 역도요정 김복주, 하백의 신부 등 드라마에서 잊을 수 없는 역할을 맡아 우아함과 강렬함으로 다양한 장르를 능숙하게 넘나들며 스타로서의 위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5위 박서준. 박서준은 김비서가 왜 그럴까, 이태원 클라쓰 등 인기 드라마 주연으로 안방극장에서 빛났을 뿐만 아니라 사자 등 영화에서도 연기력을 입증했습니다. 매 프로젝트마다 기대감이 커지는 만큼 그는 팬들을 놀라게 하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4위 공유. 경이로운 드라마 시리즈 도깨비에서 우리의 마음을 훔친 카리스마 넘치는 배우 공유는 다재다능함과 변함없는 연기에 대한 헌신으로 재능을 발산합니다. 획기적인 좀비 영화 부산행을 비롯해 폭넓은 다재다능한 이력으로 전세계 관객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3위 이동욱. 이동욱의 매력적인 연기는 도깨비에서 저승사자를 연기했던 안방극장을 넘어 인기 토크쇼 강심장의 진행까지 이어집니다. 다재다능한 연기력으로 알려진 베테랑 배우가 드라마, 영화를 넘나들며 카리스마 넘치는 존재감을 뽐내고 있습니다. 2위 지창욱. 지창욱은 힐러, 더 K2, 수상한 파트너 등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전세계 드라마 마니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로맨스, 액션, 코미디를 손쉽게 넘나드는 그는 한국 연예계의 유명 인사가 되었습니다. 1위 김수현. 김수현은 해를 품은 달, 별에서 온 그대 등 드라마에서 매혹적인 연기를 선보이며 그를 스타덤에 올려놓았습니다. 이 매혹적인 재능은 도둑들과 은밀하게 위대하게와 같은 영화에서 눈을 사로잡는 장면으로 스크린을 정복할 때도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순위 잘 보셨나요? 투표자 수가 16만 명이라면 이 순위가 엉터리라고 폄하할 수 없습니다. 결국 위에서 말씀드렸듯 미국인들은 넷플릭스 위주로 K드라마, K영화를 시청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한류 드라마를 젊은 층이 많이 시청하는 것을 방증하듯 역시 젊은 배우들이 순위 상위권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미국 언론 콜라이더가 선정한 역대 최고의 K드라마 남자 배우 탑10을 살펴보고 이 기사에 달린 미국 영어권 네티즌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K드라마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는 이유는 뛰어난 작가와 감독, 그리고 무엇보다 드라마에 출연하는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가 이유입니다. 미국 언론 콜라이더에서 흥미로운 랭킹을 내놓았는데 물론 이 랭킹은 다분히 주관적으로 정한 순위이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알려진 사실은 K드라마 세계관이 주류 서양 드라마와 조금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한국 드라마에서는 로맨스가 천천히 타오르며 의도적으로 신체적 애정 표현이 부족합니다. 여성들은 강인하지만 수줍음이 많고 남성들은 부드럽고 보호적입니다. 보호적인 남자 주인공과 수줍은 여자 주인공이 어우러질 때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로맨틱한 K드라마의 공식이 됩니다. 최고의 K드라마 남성 주인공들 중 일부는 보호적인 남성의 에너지를 동시에 구현하면서도 남성적이고 안정적이며 부드러운 인물입니다. 새로운 세대가 훌륭한 남성 주연들을 내놓고 있지만 이제는 전설이나 K드라마 공식에 속한 이들이 있는데 이 남성 배우들이 거의 그 전부입니다. 다음은 이 매체에서 선정한 최고의 K드라마 속 남자 배우입니다. 10위 소지섭, 가장 주목할 만한 역할 김용호, 오마이 비너스. 9위 손석구, 가장 주목할 만한 역할 나의 해방일지 구씨역. 8위 강하늘, 가장 주목할 만한 역할 동백꽃 필 무렵 황용식. 7위 이준기, 가장 주목할 만한 역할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 사황자 왕소. 6위 조인성, 가장 주목할 만한 역할 장재열 괜찮아 사랑이야.
5위 정혜인, 가장 주목할 만한 역할 DP 안준호. 4위 이동욱, 가장 주목할 만한 역할 구미호전 이연. 3위 박해수, 가장 주목할 만한 역할 오징어 게임의 조상우. 2위 이민호, 가장 주목할 만한 역할 상속자들의 김탄. 1위 공유, 가장 주목할 만한 역할 도깨비에서 도깨비 김신. 이 언론에서는 1위에 오른 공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공유가 제일 멋지다는 걸 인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남성적이고 자연스러운 에너지와 멋진 외모 덕분에 남녀 관객 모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는 다재다능한 배우이면서도 각 역할마다 독특한 개성을 부여합니다. 공유는 또한 뚜렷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가 전통적인 아름다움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의 스타일, 카리스마 그리고 존재감은 최면에 걸릴 수 있습니다. 공유는 1979년에 태어났으며 연극을 공부한 전통 배우이기도 합니다. 그의 돌파구가 된 K드라마 주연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로맨틱 코미디 커피 프린스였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현대 관객들은 공유를 국제적으로 호평받는 로맨틱 드라마 도깨비의 도깨비 역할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를 오징어 게임에서 세일즈맨 역으로 사이코패스적으로 연기한 것으로 알아볼 수도 있고, 또 다른 이들은 역대 최고의 좀비 영화 중 하나인 부산행에서 그의 잘생긴 얼굴을 기억할 수도 있습니다. 그가 변덕스럽고 낭만적인 타입이든 행동과 보호를 준비하는 헌신적인 아버지이든 혹은 그 중간 어디에 있든 공유는 우리 모두를 설레게 만드는 존재감과 카리스마를 지녔습니다. 그를 싫어하는 사람을 만난 적도 없고 싫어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이 기사에 달린 미국 영어권 네티즌 반응입니다. 아니요, 이 목록은 전혀 정확하지 않습니다. 몇 가지 언급할 배우들 뿐입니다. 김수현, 박보검, 이승기, 박서준, 이종석 정말 계속 목록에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창욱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그의 가장 큰 팬은 아니지만 이 목록에 있는 많은 배우들보다 낫습니다. 이종석 없이는 이 명단을 받을 수 없어요. 아니면 이준호. 뭐라고, 지창욱 없는 최고의 K드라마 남자 주연 목록. 나의 해방일지의 손석구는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중 하나이지만 김신과 이동욱의 역할은 역대급입니다. 더 나은 선택지가 있습니다. 정혜인과 이민호는 연기력보다는 인기로 알려져 있어요. 나쁘진 않지만 훌륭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김남길, 변요한이 더 나은 배우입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보셨나요? 남자 주인공 이준호는 지금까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남자 주인공이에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해서 대범이가 얼마나 감사한지 신의 축복이 있기를. 저는 그를 정말 좋아했고 그는 정말 최고의 남자 주인공이었어요. 눈물의 여왕에서 김수현이 맡은 캐릭터. 개마을 차차차의 홍반장 덕분에 제가 싱글이 됐어요. 그가 내 기준을 엄청나게 높였거든요. 제 최고의 K드라마 남자 주인공은 바로 연인에서 이장현 역을 맡은 남궁민입니다. 정말 최고의 남편감 소재인데 사극이라는 게 남성이 여성을 대하는 방식에 있어서 가끔은 좀 모호할 때가 있거든요. 김선호, 개마을 차차차에서 완벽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남자 주인공 중 한 명은 좀비 드라마 해피니스의 정의현입니다. 푹 빠져들 만큼의 로맨스가 있는 액션 드라마이고 핵심적인 관계는 인격, 신뢰 그리고 서로를 보호하는 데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반짝이는 워터멜론 꼭 보세요. 하이찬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남자 주인공이고 정말 멋진 사람이에요. 이준호는 여기 있을 자격이 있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K드라마 남자 주인공이거든요. 방금 동백꽃 필 무렵을 봤는데 그 드라마는 용식이 동백과 그녀의 아들 필구를 대하는 방식 때문에 내 영혼이 부서졌고 다시 하나로 모였어요. 정해인 정말 현실적이야. 그의 모든 역할과 리얼리티 쇼를 좋아해. 그는 그냥 최고야. 송강과 차은우가 빠졌어요. 유승호, 이 목록에 있는 다른 배우들보다 연기력이 훨씬 뛰어나요. 유승호, 지창욱, 김수현, 김선호, 이준호를 좋아해요. 정해인, 이승기, 최우식, 서강준의 연기도 좋아요. 이준기는 제 1순위입니다. 훌륭하고 전설적인 배우. 로운이는 내 짝사랑이야. 지창욱은 나에게 드라마를 소개해준 사람이고 공유는 나를 드라마에 빠지게 한 사람이에요. 지창욱, 현빈, 엑소 도경수 때문에 한국 드라마에 푹 빠졌어요. 정말 재밌어요. 하지만 목록에 있는 모든 배우들이 다 그렇죠. 우도환이 이 목록에 없는 게 놀랍네요. 코미디, 드라마, 액션 등 어떤 장르든 그의 연기는 흠잡을 데가 없어요. 악역이든 선역이든 믿음직스럽고 매 작품 최선을 다하는 배우예요.
지창욱은 내가 본 배우 중 가장 재능 있는 배우예요. 어떤 역할이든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어요. 지성 그는 정말 이 세상에 없는 사람이에요. 남궁민 정말 과소평가된 사람이에요. 이 배우들의 연기력을 따라올 수 있는 할리우드 배우들은 없습니다. 임시완은 이 목록에 꼭 언급되어야 할 배우입니다. 그의 연기는 여기 출연하는 배우들의 절반을 능가합니다. 그는 미생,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왕은 사랑한다, 그리고 최근작 소년시대에서 눈부신 연기를 선보였는데 이는 그의 연기 중 최고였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댓글을 보면 K드라마 남자 배우들의 풀이 엄청 넓고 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K드라마가 알려지기 전에 성을 뒤에 붙이는 호명을 이제 한국식으로 성을 앞에 붙여서 호명하고 있어서 한류가 전 세계에 많은 영향력을 형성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명품 배우들이 좋은 작품으로 전 세계 시청자들을 K드라마 늪에 계속해서 빠뜨렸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 항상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